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포터투 저상 냉동 탑차의 트윈콤프 차량이고요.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삼 년에 육만, 엔진 미션 다 제조사 보증이 유효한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이십삼 년형 이십이 년 십일월 최초 등록 이래 만 킬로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즉 중요한 게 냉동탑차는 싱글 콤프냐 트윈 콤프냐에 의해서 차 금액이 틀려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차량 벽면에 한번 보시면은 트윈콤프 요렇게 설명서가 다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은 다 무시를 하셔도 되고, 요 위에 한번 자세히 좀 읽으신 다음에 운행하시면 나을 듯 해요. 자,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 저희 타이어 상태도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외부 탑에도 보시다시피 전혀 탑 재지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 부식은 당연히 없고요. 혹시나 제가 하체 리프팅을 해드릴 건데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있으면 제가 에이에스를 대신 받아 놓겠습니다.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저희 구독자님, 저희 고객분들 제가 안 번거롭게 불편함이 없게 제가 대신 에이에스를 받아 놓을게요. 조금 이따 제가 하체 영상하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뒤쪽에 와, 탑 거의 새거나 다름없죠. 어우, 시원하다. 자, 냉동볼 다 살아있고요. 문에 역시도 기스조차 없습니다. 조수석, 조수석 쪽도 보시다시피 전혀 기스조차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옆에는 슬라이딩 도어 옆으로 열리는 방식이죠. 냉동기 깨끗하고요. 자, 실내 안에도 이야, 야, 이 비닐도 아예 안 뜯으셨다. 세차 아무리 그래도 이 비닐은 뜯어 놓으시지. 자, 요거는 사가 가시는 분이 뜯으시면 되겠다. 여기 시트 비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콘솔 요놈도 제가 뜯고 싶으나 사가 가시는 분이 뜯으시면 되고, 여기 출고 당시 설명서랑 여기 다 들어있고요. 타이어 펑크 키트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여기 트윈콤프 차량 운행 시 주의사항도 한번 꼭 읽어보시고 운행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서랍장 이상은 없고요. 또다시 출고품, 삼각 표지판, 비상공구, 먼지털이까지 이 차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저 안에 자키도 있습니다.
자, 당연히 에이에스 가능하기 때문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은 없어요. 제가 리프팅 해서 꼼꼼히 한번 봐드려 보겠습니다. 혹시나 기름 샌다든지 이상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대신 에이에스를 받아 놓겠습니다. 자, 일단 냉, 제가 처음으로 냉동기 먼저 한번 돌려볼게요. 자, 영하 사십 도 십 점 팔 도에 스타트를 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냉동기 소음 전혀 없고요. 엔진 소음도 당연히 없습니다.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에 하이패스 단말기, 원채널 블랙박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후방 부저 다 되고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사이드미러 열선, 자, 뒤 탑등 다 확인을 했고요. 유에스비 단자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의 차선 이탈까지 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접이식 사이드미러 하나 달려있고요. 에어컨. 제가 말씀드렸죠. 실내에 돌려주는 콤프레셔 따로, 냉동기 돌려주는 콤프레셔 따로 달려 있습니다. 즉 두 개의 콤프레셔가 달려 있습니다. 트윈콤프 차량입니다. 자, 블랙박스는 포맷이 필요하다.
에스디카드 초기화 진행 중. 에스디카드 초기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종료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나중에 나갈 때 여기 전원을 넣어 드리겠습니다. 야, 선바이저 이런 부분에 아예 비닐도 안 뜯으셨다. 자, 혹시나 변속 충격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제조사 가셔 서비스를 의뢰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없고요. 부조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냉동기 온도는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냉동기 팬에도 소음 전혀 없고요. 제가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리모컨키 탑키는 안에 있는데 제가 예비키를 못 받았습니다. 전 차주분이 어디 놔두시는지를 모르겠답니다. 없는 차는 없고요. 여기 다 받, 최대한 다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이렇게 제가 광고를 하고 리뷰를 해드립니다.
저희가 삼십 몇 도에 시작을 해서 팔 도까지 떨어졌는 차량입니다. 여기 나갈 때 제가 하이패스 여기 단말기도 전원선을 열어드릴게요. 여기 자꾸 시끄럽, 하이패스 카드 없다고 자꾸 해서 제가 빼놨는 상태입니다. 제가 나중에 다 꼽아 드릴게요. 자, 조금 더 한 번 더 기다려 볼까요? 제가 볼 때는 냉동은 아주 정상적으로 됩니다. 자, 요차 제가 하체 리프팅 후 점검해서 금액이랑 올려드릴게요. 하체 리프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엔진 미션 올해 십일월 달까지 에이에스가 남아 있어요. 자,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점검을 해드릴게요. 뭐 엔진 오일이 샌다든지 그러면은 에이에스를 가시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기름 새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야, 이거 뭐 제가 점검했을 때 기름 좀 묻어 있으면 제가 대신 에이에스를 받아들이면 되는데 전혀 이상 없이 깨끗하게 에이에스 가실 필요가 없는 차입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우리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 좋은 차 이십이 년 이상부터 뒤에 스페어도 안 달리납니다. 야, 제가 생각하기로는 원가 절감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요즘 또 보험 출동이 잘 되니까 그죠? 여기 스페어가 원래 장착이 안 되어 나옵니다. 연식 좋은 차들은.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뒤쪽 실린더 역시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쇼바 장치라든지 부식 전혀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도 파손 없이 정상적으로 체결 다 되어 있고요. 뒤 후륜 오일, 십자 베어링 조인트 전혀 이상 없습니다. 디피에프 역시도 밑에 험로를 안 달렸기 때문에 충격 먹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엔진 오일 누유조차도 없습니다. 혹시나 타시다가 기름이 샌다, 올해 십일월까지는 에이에스 기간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안히 타시면 될 듯 합니다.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예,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도 전혀 없고요. 당연히 그러면 프레임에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고, 그냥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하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엔진오일 교환해가 타시다가 또 다음 엔진오일 교환하실 시기에 그레차 카센터에 가셔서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기름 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달라 한 다음 기름 새면은 에이에스 받으시면 된다. 아주 좋은 차죠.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